오늘 우리는 충격적인 사건 하나를 다루려고 합니다. 바로 중국 화웨이의 전기차에서 발생한 치명적인 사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사고는 기술의 진보가 어떻게 때로는 예상치 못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지금부터 화웨이 전기차 사망 사건의 모든 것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최근 중국의 거대 통신기업 화웨이가 기술 지원한 전기차에서 추돌 사고 이후 불이 붙었습니다. 이로 인해 탑승자 세 명이 사망하는 비극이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는 화웨이의 전기차 기술력이 어떻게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에 대한 심각한 질문을 제기합니다. 사고는 갑작스러운 충돌 이후 차량에 불이 붙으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부분은 차량의 전동식 문이 사고 후 열리지 않아 탑승자들이 탈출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탑승자 전원이 사망하는 비극이 발생했습니다. 유가족들과 목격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사고 차량의 에어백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문이 열리지 않아 내부에 갇힌 사람들이 대피할 수 있는 어떠한 기회도 얻지 못했습니다. 이는 차량 설계의 결함으로 인한 인명피해가 얼마나 심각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 사건을 둘러싼 논란은 전기차의 안전성과 관련된 광범위한 질문을 제기합니다. 전기차의 배터리 기술과 안전 기준에 대한 논의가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이번 사고는 전기차 제조사들이 안전 기준을 어떻게 강화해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사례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번 화웨이 전기차 사망 사건은 최첨단 기술이 인간의 안전과 직결되어 있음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통신 기술의 거인 화웨이조차도 예상치 못한 위험으로부터 자유롭지 않다는 사실은 모든 기술 개발에 있어 안전이 최우선되어야 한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